저는 야, 대통령 한 명 바뀌니까 세상이 이렇게 바뀌는구나라고 생각하고 국정 지지율도 육십이 퍼센트 오르는 거 아닌가?
음.
이게 오르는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냐면 주가가 올라요.
어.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해요.
어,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잘 살게 해준, 내 지갑 두둑하게 만들어준 임금님, 대통령이 최고입니다.
네. 네. 음. 맞
그러니까 일은 시키는 것보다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 그랬어.
중요하죠.
이재명 대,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일을 유도미사일처럼 끝까지 가서 확인을 합니다.
아.
그 대표적인 예가 십이월까지 해수부 부산 이전해.
아, 맞아요.
해수부 직원들이 살 집만 구하면 돼.
맞아요.
오히려 주말 부부하니까 더 좋아할 거야. 어, 부산에 어, 내수 어, 활성화 되겠네.
네.
여기에 대해서 부산 시민들이 어떻게 생각하세요? 보통 공약 같은 거 하세월이잖아요.
음. 맞아요.
내 공약 어디 갔어? 이거 아니 한동훈 서울시 김포 편입, 아니 김포시 서울 편입 언제 되는 거예요?
음. <laughs> 서울시가 김포로 편입되면 땅값이 낮아지나요?
근데 <laughs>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보수층에서도 아, 이 사람은 확실히 다른구나.
<laughs> 맞아요.
역시 출근 안 하는 대통령 보다가 퇴근 안 하는 대통령 보니까 다르다.
음, 음.